자, 삼성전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삼성전자가 오늘 좀 많이 밀리고 있습니다. 장대 양봉이 나와주는 모습 연출되고 있고요. 자, 지금 현재 빠지는 이유는 딱히 그냥 우리가 벌써 2, 3일 전에 나왔던 이슈 하나 때문에 계속 밀리고 있거든요. 지금 이제 21선도 이탈을 이미 해버렸고, 자, 계속해서 정배열로 내려가고 있는 모습이 좀 좋지 않은 모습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이 지금 3시 53분 정규 시간은 마감했고요. 현재 프리마켓에서도 좀 움직이는데 빠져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오늘 67,000원 뚫고 내려갔었고요. 자, 실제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중국 때문이죠. 미국과 중국발 악재가 지난 주말에 계속해서 잇따르면서 국내 대표 반도체 종목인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계속해서 빠지고 있습니다. 실제 삼성전자도 많이 빠졌지만 SK하이닉스도 계속 빠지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고요. 자, 미국 국내 반도체 기업의 악재가 나오면서 터졌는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미국 정부가 지난 29일이었죠. 8월 29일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중국 공장을 검증된 최종 사용자 프로그램에서 제외한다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자, 미국 정부는 2022년 10월이었죠. 중국 반도체 산업 견제를 위한 반도체 중국 반입을 사실상 금지해버렸고요. 자, 말 그대로 검증된 최종 사용자, 이거를 우린 약자로 앞으로는 많이 듣게 되실 거니까 알고 가셔야 됩니다. VEU라고 합니다. 자, 이 VEU에서 자격이 있는 업체, 미국의 허가 없이도 미국산 장비를 중국으로 들여올 수 있었다, 이런 거였거든요. 자, 근데 이것이 어떻게 됐습니까? 제외됐어요. 삼성과 SK하이닉스가. 자, 이번 조치로 3년 만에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가 VEU 자격이 취소가 되면서 향후 중국 내 공장의 운영에 차질이 빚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고요. 자, 이거에 우려감으로 주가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중국 최대 클라우드 컴퓨터 기업이 뭐죠? 알리바바죠. 알리바바 자체 새로운 인공지능 AI 칩을 개발하면서 엔비디아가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주 29일에 똑같은 날짜였습니다. 바로 월스트리트 저널이었습니다. 여기서 알리바바 AI 칩이 새로 발명되면서 실제 기존의 AI 칩보다 더 범용성이 높고 다양한 AI 추론의 작업을 활용할 수 있다는 소식이 전달되면서 주가가 많이 흔들렸습니다. 자, 그동안의 알리바바의 AI 칩 선두주자인 바로 엔비디아의 주요 고객사 중에 하나가 알리바바였어요. 자, 엔비디아에 대한 의존도를 이제는 많이 줄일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왔고요. 자, 이에 따라 엔비디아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는 국내 기업에도 투자 심리의 부담으로 당연히 작용할 수밖에 없으니까 하락이 나와주고 있죠. 실제 그래서 증권사에서 엔비디아 진영에 대한 시장 우려가 커지고 국내 메모리칩 업계에 대한 투자 심리가 단기적으로 앞으로는 좀 위축될 수밖에 없다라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역시나 시장은 100%가 없다. 지난번 제가 마지막으로 삼성전자 영상을 찍을 때 뭐라고 했습니까?
74,000 고가 찍을 때 팔아라. 여러분들 일단 6만원 심리 저항대를 뚫었고 7만원을 뚫었다면 적어도 7만원 윗구간에서 우리가 뭐 한 번은 팔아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근데 제가 이때 다 팔라고 한 게 아닙니다. 자, 30%에서 비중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뭐 종목을 똑같이 100만원만 사고 계시진 않잖아요. 뭐 5천만 원을 갖고 계신 분도 있고 1,000만 원 갖고 계신 분도 있으니까 비중에 따라서 최소 30%에서 50%는 분할로 매도하자. 자, 분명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고, 자, 실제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여기서 최대 50%, 적게는 30% 이미 매도를 했어요. 자, 그럼 30%, 50% 매도하신 분들은 자, 오늘 같은 시장에서 다시 한번 저점이 확인되면 뭡니까? 추가로 매수로 대응하시면 되고, 또는 자, 조금 더 빠질 것 같다는 우려감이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떨어질 때 사는 거 아니죠. 다시 한번 추세를 전환할 때 사야 됩니다. 추세를 돌릴 때. 자, 그러면 그 30% 현금으로 다른 종목을 사가지고 지금 시장이 이렇게 급락에 나와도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으로 현금을 계속해서 여러분 비축을 하셔가지고 지금 시장이 이렇게 급락나고 변동성 클 때 현금이 없으면 물려요, 안 물려요? 물립니다. 자, 현금을 항상 보유하셔야 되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사고 팔고 어느 분할 매도 분할 매수를 하시는 전략적으로 가셔야 됩니다. 자, 우리 삼성전자가 크게 하락이 나왔다가 최근에 반등이 나왔지만 다시 한번 여기서 저항이 많습니다. 자, 제가 늘 말씀드린 건 뭐죠, 여러분들? 여기 저항이 많고 매물이 많다라는 얘기는 부담이에요, 굉장히. 왜죠? 매물대를 소화하고 가야 돼요. 여기서 실질적으로 많이 물려있는 금액대 금액대마다 구간 구간마다 여러분들이 팔려는 의지가 굉장히 세요. 많이 하락이 나왔고 오랫동안 물려 있었기 때문에 자, 본전에 오거나 약수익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차익 실현하거나 또는 본전 매도 심리가 작용하기 때문에 여기서 실제 저항받고 떨어지고 저항받고 뚝 떨어지면서 한 번에 돌파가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7만 원에서 우리가 한번 팔아주고 다시 저항이 어떻게 지지 라인으로 바뀔 때 또 사주자라는 말씀을 드렸고, 결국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100% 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좀 끝까지 시청하셔서 삼성전자로 또 무모하게 정말 여기서 또 누군가는 바닥에다 외치고 또 사라고 하면 여러분들 계속 물립니다. 자, 그래서 끝까지 시청하셔서 삼성전자로 물리지 않고 수익으로 나가실 수 있도록 전략 시청을 끝까지 시청하셔야 도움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우리가 출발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다면 여러분들, 저도 여러분들을 응원해드리고 여러분들도 저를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행운은 당신 편이다라는 제가 멘트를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자, 기다리고 기회가 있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준비하고 있다라고 하면 행운은 비켜가지 않습니다. 자, 준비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구독 누르면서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꼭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근데 결국은 여러분들 항상 독점이라는 체계가 무너지잖아요.
자, 독점이라는 체제가 무너지면 주가는 크게 하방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엔비디아가 거의 독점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바와 같이. 자, 근데 이 체제가 흔들린다라는 것 자체가 주가를 많이 떨어뜨릴 수가 있다. 자, 엔비디아의 삼성과 SK가 사활을 걸었는데 그 독점 체계가 무너질 수 있다라는 불안감이 시장에 계속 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보면 이 독점 구도가 당분간 만약에 지속이 된다. 왜죠? 알리바바 A칩 개발 때문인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전망이 굉장히 좋지 않다라는 거, 단기적으로는. 자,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다시 올라갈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항상 똑같습니다. 올라가는 구간에 여러분들이 욕심을 부리고서 계속 팔질 않고 있다라고 하면, 자, 계속해서 저항받고 떨어지고 저항받고 떨어지다가 나중에 패닉 셀이 나오면서 결국은 당할 수밖에 없어요. 어느 정도 들어온다 이렇게 얘기하면 7만원, 8만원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10만 전자 간다, 12만 전자 간다 이럴 때까지 기다리다가 여기서 물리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떨어지면서 결국은 뭐다? 여러분들이 욕심을 좀 덜어놓고 기준을 잡고 8만 전자가 오면 한 20% 팔고 다시 8만 5천 원 넘으면 좀 20% 팔고 이런 식으로 조금 분할 매도로 대응하면서 수익 줄 때마다 챙기는 전략으로 가셔야 됩니다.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사실 삼성전자보다는 두산 에너빌리티 원전주에 굉장히 많이 영상을 찍고 그 영상을 찍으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하시거든요. 자, 두산 에너빌리티 보실까요? 잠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관이 있어요. 자, 두산 에너빌리티 미친 듯이 올라갔어요. 어떻게 보면 4월부터 그칠 줄 모르고 300% 넘게 상승을 나왔죠. 자, 근데 이렇게 하락 구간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고가에서 팔고 나가자. 자, 하락 나왔습니다. 여기까지 떨어져서 5만원까지 7만원 하던 주가가 이때 또 사면 되는 거였거든요. 자, 근데 이렇게 오랫동안 오른 게 아니죠. 단기적으로 올랐지만 조정이 나오면 계속 이렇게 횡보였어요. 자, 결국 조정이 나오면 여러분들 여기서 많은 손절이 나가고 실제 수익권에서 나가시는 분이 없어요. 왜죠? 패닉 셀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항상 두산도 제가 이때 영상에 6월 30일 날 팔아라 라는 영상에 있습니다. 자, 그랬더니 옆으로 누웠다가 다시 쭉 빠지는 일이 있죠. 이때 왜 빠졌는지 여러분 두산을 갖고 계신 분들은 알고 계실 거니까 결국 제가 뭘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수익을 줄 때마다 여러분들 수익을 챙기는 버릇을 분할로 일부 매도를 계속하면서 챙겨가야만 현금을 손에 쥐고 그 현금으로 기회를 노려볼 수가 있고 다른 종목도 사실 수가 있지. 계속해서 그냥 주구장창 욕심 부리고 10만 전자 간다, 20만 전자 간다 이럴 때, 아니 목표가가 올라갈 때 긍정적인 시장의 분위기가 바뀌면 목표가는 누구도 쉽게 얘기할 수 있어요. 저는 근데 그 목표가 쉽게 얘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수익 실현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분할 매도를 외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이제 다시 67,000원까지 밀렸으면 다시 한번 모니터링을 꾸준히 할 필요가 있겠지만 당분간은 단일 그리고 단기적인 이탈이 나올 수가 있어요. 지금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계속 밀렸죠. 이제 61선까지도 여기까지 열어두고 대응을 해야 된다. 자, 지금 사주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61선에서 65,000원에 한번 밀리면 사주고 조금 더 혹시라도 내려가면 요 선에서 또 사주는 이렇게 분할로 매수하고 접근했다. 그러다가 못 사면 어떻게 하냐? 못 사면 못 사는 거 다른 종목 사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또 물타기가 들어갔는데 한 번 더 밀리잖아요, 여러분들. 그럼 여러분이 평단가를 확연하게 낮출 수도 없을 뿐더러 신규로 막 지진해서 몰빵하신 분들 계속 밀려버려요. 자, 주식 물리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면 사실 조금 빠질 때 또 물타기를 해요. 자, 그런데 또 빠지면 또 물타기를 해요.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계속 빠지면 와, 진짜 1틱인 줄 알았더니 지하가 뚫려버리면 그때부터는 어떻게 합니까? 절반이라도 내가 수익을 챙겨가야겠다라는 이런 심리가 작용되면서 팔아버려요. 그랬더니 내가 팔았더니 거기가 바닥이어서 또다시 올라가는 거. 이런 것을 반복적으로 하고 있답니다. 자, 그 이야기를 제가 강의를 하면서 여러분께 많이 듣고 있고 접하고 있는데, 자, 우리는 어떻게 한다? 분할 매도하자. 제가 지금 정보를 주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어떤 전략을 하셔야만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고 이길 수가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아주 중요한 얘기죠. 그리고 바로 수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 보시는 바와 같이 외국인들이 지금 계속 언제 7일간 엄청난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어요. 자, 기관조차 팔고 있습니다. 자, 이 물량을 안타깝게도 여러분들이 쓸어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여러분들이 여기서 보셔야 되는 게 기타 금융이나 투신 보험사, 특히 사모펀드, 자, 고객에게 수익을 직접적으로 줘야 되는 이런 금융계가 다 팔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사야 될 자리가 명확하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다시 한번 수급이나 작전적 분석을 하면서 정확하게 평단을 낮출 수 있는 그런 구간에서 기준을 잡고 사셔야 되는데, 여러분 사실 주식하면서 매수하거나 매도하는 게 항상 반대이지 않습니까? 내가 사고 나면 항상 어떻게 됩니까? 떨어지죠. 내가 팔았더니 갑자기 올라가죠. 자, 이런 거 반복적으로 한다는 거는 내가 사야 될 자리, 팔아야 될 자리 감으로 주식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데이터를 보고 주식을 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아요. 제가 주식을 20년 하고 있고요. 현재도 여러분처럼 똑같이 실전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경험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실제 제가 뭐 목소리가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제가 40대 중반이 넘거든요. 그러니까 주식을 20년을 20대 중반부터 하기 시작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역시 돈도 많이 잃어보고 해야 경험도 해보고 하고 그래서 분석을 할 때에도 차트 분석, 기술적 분석 이런 모든 것을 다 분석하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정보에만 사고 팔다 보니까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 지금 딱 한번 보세요. 내 계좌가 어떤지. 자, 정말 빨간불보다 파란불이 많다. 나는 그리고 주식으로 크게 돈 번 적도 없고, 아, 이거 주식을 안 하려고 하니 다들 주식으로 재테크를 해서 돈을 번다고 하는데 나는 맨날 왜 이러지? 라고 하면 누군가의 도움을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이 따로 있고요. 실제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지만 구독자분에게 오픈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무료 소통방 입장 방법 잠깐 안내해드리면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요. 자, 구독 누른 다음에 나 구독했어 라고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010-8282-9819로 나 구독했어 라는 표시를 구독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단어 하나 남겨놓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링크를 여러분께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시고 또 꼭 한번 구독을 눌러주시면 제가 오늘 장 마감하고 오늘 사실은 제가 휴가예요. 휴가라서 좀 마이크가 많이 울리죠? 집에서 찍다 보니까 좀 울리는 것 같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8시 정도 넘어서 자, 8시까지 프리마켓에서 움직이죠. 그때부터 제가 승인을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보실게요. 자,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입니다. 실질적으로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지만 구독자분들 다 들어와 계신데 800명 넘게 들어와 계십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트로 설명을 종목마다 해드리고 있고 정보가 나올 때마다 가장 빠르게 드리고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건 전일자 미장에 따라서 미증시에서 뭐가 올랐고 우리나라 증시 오늘 뭘 봐야 된다라는 거를 장 시작과 동시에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보세요. 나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을 제가 요 화살표 구간에서 두 번 사라고 이렇게 표시해서 매수를 드렸습니다. 자, 실제 13,000원 언더에서 꼬리에서 잡았기 때문에 보세요. 여기 19,000원까지 찍었죠. 이렇게 단타 종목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파임엠텍이라는 종목도 드렸어요. 여기 화살표 구간에서 사서 이렇게 상승을 먹었어요. 단 5거래일 만에. 자, 그래서 이렇게 단타 종목도 드리는데 파임엠텍이 왜 제가 드렸습니까? 호재가 있었죠. 자, 설명도 해드리고 있어요. 애플 폴더폰과 관련해서 이전부터 말씀드렸던 종목이다. 자, 이러면서 제가 종목 드렸고, 자, 결국은 여기서 정보 빨리 드리고 있고 단기 종목으로 하루에 한두 종목으로 수익을 봐서 여러분 현금을 보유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정규장이 마감했는데 오늘 뭐 코스닥 박살 났죠. 1.5% 넘게 빠졌고 코스피도 2.3% 넘게 빠지면서 자, 시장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고요. 앞으로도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시장이 흔들릴 때마다 현금 있는 자는 누군가는 기회이고 누군가에게는 계속해서 나락으로 가는 그런 모습이 나와주기 때문에 현금을 반드시 보유하려면 단기 종목으로 단타 치면서 현금을 보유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좀 제가 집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 마이크가 좀 많이 울리는 것 같거든요. 자, 오늘 핵심을 말씀드리면 삼성전자가 단기적으로 이제 반등보다는 단기적으로 하락이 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 자, 우리가 65,000원까지 61선까지 열어두고 대응을 해서 분할로 매수해보자 라는 말씀을 드렸고, 결국 장기적으로 다시 이길 수 있는 종목은 삼성전자입니다. 흔들리지 마셨으면 좋겠고 손절이 아니다. 자, 대기하고 계셨다가 기준점을 잡아서 매수로 대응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런 매수 매도를 하실 때에도 항상 욕심 부리지 말고 일부 수익 구간이 오거나 저항을 한번 뚫으면 그때는 분할로 매도하면서 수익 줄 때마다 챙겨가는 습관을 여러분들이 항상 항상 하셔야 됩니다. 삼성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기준을 잡아서 사고 팔고 하는 분할 매도와 또 분할로 매수하는 걸 습관화하신 분들은 절대 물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단기 종목으로 적어도 여러분들 100%의 포트폴리오 중에서 30%는 단타를 하셔야 됩니다. 현금을 항상 보유해야 되는 시장입니다. 아셨죠? 자, 이런 것을 모두 이해했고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을 꼭 눌러주신 이후에 미 번호로 뭐라고? 구독이라고 단두 글자를 꼭 남겨주시면 제가 8시 이후부터 여러분께 단톡방 링크를 무료로 운영하는 방을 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합니다. 고맙습니다.